힐링 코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시길 바랍니다. 양손 열 손가락을 콧대 위 미간 사이에 모읍니다. 내가 알거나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이미지, 잘못된 믿음, 파괴적인 세포 기억, 불안한 마음이 하나님의 생명, 사랑, 치료 에너지로 온전하게 치료되기를 원합니다. 양손 열 손가락을 목 중앙 후골 부위에 모읍니다. 내가 알거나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이미지, 잘못된 믿음, 파괴적인 세포 기억이, 불안한 마음이 하나님의 생명, 사랑, 치료 에너지로 온전하게 치료되기를 원합니다. 양손 열 손가락을 귀 아래 턱 뒤에 모읍니다. 내가 알거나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이미지, 잘못된 믿음, 파괴적인 세포기억, 불안한 마음이 하나님의 생명, 사랑, 치료 에너지로 온전하게 치료되기를 원합니다. 이 치료 에너지가 100배 이상 확장되기를 원합니다.
양손 열 손가락을 관자놀이 위에 모읍니다. 내가 알거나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이미지, 잘못된 믿음, 파괴적인 세포기억, 불안한 마음이 하나님의 생명, 사랑, 치료 에너지로 온전하게 치료되기를 원합니다. 이 치료 에너지가 100배 이상 확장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. 이 치료 에너지를 사랑하는 지니에게 보냅니다.